채연아, 왜 지금 투표할 거야?
태연아, 투표. 예.
그러다가 도장 찍어.
네.
지금 사전투표하러 가는데요. 얘도 이번에 처음으로 표를 하러 가는 거여가지고 얘도 과연 하게 해줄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롯데야 가자.
야,
뭐예요? 파이팅 뭐예요?
이번에 피카츄 맛이 진짜 맛있어가지고. 쟤 투표 잘했으니까 사줄게.
네. 롯데마트 가자.
채연아,
현아,
롯데아울렛.
롯데아울렛. 롯데마트 가자.
그래.
오레오 2개.
우리 두 개만 사라. 채연이랑 롯데 아울렛에 왔습니다. 근데 뭐 사는, 운동화 사는 거야? 아니면 뭐 사는 거야? 너 집에 간다. 아이고, 창피해라. 어? 아이고, 창피해라.
뭔데?
사람들 다 채연이 보고 있네. 어? 오레오 사러 야, 왜 이게 갑자기 또 눈에 들어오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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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가자, 가자, 가자. 사러 가자, 오레오 사러 가자. 이제 오레오 사러 가자. 알겠지? 조용, 조용, 조용. 왜?
오레오.
오레오 사러 가게. 아, 저기다, 저기, 저기, 저기 있네. 아, 조용히 해. 너 집에 가자. 여기. 자, 알겠어. 나와, 나와. 오레오 사. 너는 또 울면은 언니 간다, 집에. 그거 살 거야?
한 이렇게 반복을 한 10번만 하면 돼.
잠깐.
또 살 거야? 진짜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야겠다. 뭐야 이거? 저기 있네요.
매우 재밌다.
어. 재현아, 냉면 먹고 어디 갈까?
김밥.
어디 갈까?
김밥 전구.
냉면 먹어야지. 언니랑 운동 갈까?
돈가스.
버스 아니고 고기. 응? 냉면 고기 먹어야지. 재현아, 아이스크림 먹을까? 어디 갈까? 놀이터? 놀이터 갈까?
너도 갈까?
엄마, 아빠 전화해봐봐. 아, 아빠 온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팠어? 아팠어? 조심. 야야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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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